예, 다들 말씀들을 굉장히 우아하게 하시는데 현실이죠. 저는 닥터 뭐요? 그거랑은 그런 생각 안 해봤습니다. 저는 반려작이 남산의 부장들이기 때문에 <laughs> 그것까지 생각할 겨를이 없었습니다. 저는 두 영화가 설날 아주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동반 영화로 저의 생각입니다. <laughs> 난감합니다. 네. 예, 근데 이거 농담이고요. 죄송합니다. 저희는 처음인 것 같아요. 저희 한국 영화로는 이렇게 막 동물들이 많이 나와서 막 한국말로 하고 막 우리나라 배우들이 이렇게 더빙을 해서 한 영화는 없는데 미국은 많이 했잖아요. 그런 노하우나 어떤 실력들이 저희보다 경험이 많으니까 비교할 수는 없을 것 같은데, 저희 영화는 신토불이 영화이니까 특히나 설날 즈음에는 한식을 드시는 게 더 맞지 않을까. 그리고 저희 영화의 감성은 아무래도 저희 국민들의 정서는 한국 정서니까 그 영화들보다는 저희 미스터 주를 더 관심을 가지고 더 쉽게 편하게 보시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그렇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그러면 마지막으로 감독님과 배우분들의 간단한 인사 말씀을 듣고 간담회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제가 먼저 하겠습니다. 소원이한테 제가 계속 <clears throat> 네, 새해 2020년 모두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 저희 영화 설날 오셔서 가족들과 함께 모두 즐겁게 웃으시면서 행복하게 관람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